자, 쾅쾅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광수입니다. 자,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들한테 브리핑 드릴 종목 바로 한미반도체입니다. 자, 한미반도체 차트를 보시면 최근에 조정이 길어지다 보니까 이 한미반도체를 보유하고 계신 주주님들의 걱정이 굉장히 커지고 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한미반도체 더 이상 상승할 수 없는 거냐? 한미반도체 현 시점에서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 아마 궁금한 부분들 많으실 텐데요. 제가 하나하나 짚어드리면서 브리핑 드릴 예정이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봉상 보시면 한미반도체가 추세를 완전히 이탈한 것처럼 보이더라도 아직 이전의 매물대 라인을 이탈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한미반도체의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는 이 모멘텀이 있느냐 없느냐, 사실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자, 한미반도체 모멘텀 유효합니까? 유효하지 않습니까? 당연히 여전히 한미반도체의 모멘텀은 유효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 말은 뭐예요? 당연히 주가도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와줄 수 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죠. 자, 최근에 시장의 수급들이 어디에 조금 집중이 됐습니까, 여러분들? 바이오 섹터 쪽으로 조금 집중이 되고 있으면서, 자, 고점에서 지지부진한 움직임이 나와주다 보니까 기존 주주님들의 뭐가 나온 거예요? 매도세가 나와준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주가는 일부 조정은 나와주고 있지만 상승할 수 있다 없다 여러분들? 상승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지금 어떤 시즌입니까 여러분들? 바로 이 실적 시즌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자, 한미반도체 실적이 발표가 되고 나면 호실적을 기록했을 때 당연히 주가는 어떻게 될 수밖에 없어요? 상승 나와줄 수밖에 없겠죠. 자, 한미반도체의 실적 같은 경우는 8월 첫째 주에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어느 정도 좋은 실적이 나올 것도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현재 내가 한미반도체를 보유하고 있다 하시는 주주님들께서는 적어도 언제까지는 끌고 가야 된다 여러분들? 실적 발표가 나오는 순간까지는 끌고 가야 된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죠. 자, 최근에 지지부진한 움직임이 나오다가 오늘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온 HD현대일렉트릭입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신고가에서 조정 나오다가 자, 좋은 실적 나오니까 한 번에 20% 넘는 상승이 나와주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자, 그러면서 뭐 했어요? 저희 정보방에서 이 HD현대일렉트릭 실적 나오자마자 바로 올려드리면서 추가적으로 HD현대일렉트릭 종목 딱 잡아드렸죠. 오늘만 매수했어도 몇 퍼센트 이상 수익 볼 수 있었다.
10% 이상 수익을 볼 수 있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자, 이렇게 저희 무료 정보만 보시면 여러분들이 시장을 대응하실 때 꼭 알고 있어야 되는 정보들, 놓치면 안 되는 정보들 실시간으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런 정보들 받아가면서 시장에서 확실하게 상승 나오는 종목들 받아보고 수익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저희 무료 정보방으로 들어와 주시면 되고요. 저희 정보방 우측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숫자 4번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오늘 한미반도체 어떤 이슈 나와줬어요? 바로 이 토지를 새롭게 계약했다라는 이슈가 나와줬거든요. 자, 이거 뭡니까? 쉽게 말해서 한미반도체가 추가적으로 캐파를 확장한다라는 겁니다. 보시면 자, 예정 일자가 언제라고 나와 있어요, 여러분들? 내년 2월 24일이다 라고 나와 있어요. 자, 완공도 내년에 된다고 합니다. 그렇게 최종적으로 26년이 되면 한미반도체 연매출이 얼마가 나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2조 이상이 나와줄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 자, 이 말은 뭡니까? 실적이 꾸준히 상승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실적 성장주로서도 한미반도체는 뭐 할 수 있는 종목이에요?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는 그러한 종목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 한미반도체 관련된 모든 핵심 정보들도 저희 무료정보방에서 이렇게 놓치지 않고 실시간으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한미반도체에 대한 핵심 정보들도 놓치고 싶지 않다 하시는 분들 마찬가지로 저희 정보방으로 들어와 주시면 됩니다. 자, 보시면 올해부터 26년까지 매해 새 장비를 출시를 한다. 올해 6,500억 정도 매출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26년에는 최종적으로 2조의 매출도 나와줄 수 있다라는 부분이겠죠. 자, 그만큼 이 HBM 모멘텀은 끝나지 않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여전히 전 세계적으로 HBM의 수요는 뭐하고 있다? 증가를 하고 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한미반도체 지금 주가가 조금 지지부진하더라도 실적 발표가 나와주면서 당연히 뭐 할 수 있다? 반등 나와줄 수 있고요. 반등을 넘어서 2차 시세도 분출할 수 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한미반도체 실적 발표 나올 때까지 우린 뭐 하면 되는 거예요? 엉덩이 무겁게 끌고 감과 동시에 시장에서 강력하게 상승 나오는 종목들로 수익 보고 있으면 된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자, 오늘 29%까지 상승이 나오면서 신고가를 경신한 대봉 LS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저희 정보방에서 언제 짚어드렸어요? 7월 11일 날 DS 시그니처다라고 말씀드리면서 대봉 LS 종목 딱 추천드렸거든요. 자, 7월 11일이면 언제입니까, 여러분들? 이날입니다. 자, 이날부터 고점까지 쭉 끌고 갔을 때 몇 퍼센트가 넘는 수익 볼 수 있었어요? 50%가 넘는 수익을 볼 수 있었다. 자, 각 섹터별로 확실한 주도 종목 한 개씩만 내가 제대로 끌고 가더라도 뭐 할 수 있는 거예요? 한미반도체가 조금 지지부진할 때는 다른 섹터의 주도 종목으로 수익을 계속해서 누적해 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자, 반대로 지금 바이오 섹터들의 종목이 강력하지만 바이오 섹터들의 종목의 상승이 조금 미비할 때는 한미반도체 같은 종목들이 뭐가 나올 수 있다? 강력한 상승이 나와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HD현대 일렉트릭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고 한미반도체 역시 이 반도체 기업들 중에서는 확실하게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모멘텀을 가진 종목이기 때문에 뭐 하면 된다 여러분들? 실적 발표 나올 때까지 엉덩이 무겁게 끌고 가면서 중간중간 시장에서 강력하게 상승 나오는 종목들로 수익 보고 있으면 된다. 자, 이렇게 강력하게 상승 나오는 종목들 저희 정보방에서 맥점 딱 선별해서 추천드리고 있으니까요. 한미반도체 핵심 정보들도 놓치지 않으면서 중간중간 강력하게 상승 나오는 종목들로 수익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우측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숫자 4번 보내주셔가지고 제가 있는 무료 정보방으로 들어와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오늘 한미반도체에 나온 이슈 조금 더 디테일하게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요. 한미반도체가 인천광역시 서구 주안국가산업단지의 생산 캐파 증설을 위해 연면적 1만 평 공장 설립 부지를 구입했다라고 오늘 발표를 했습니다. 자, 이번에 확보한 부지는요, 매수금액 약 300억으로 한미반도체 기존 3공장인 본더팩토리 바로 옆에 위치해 있고요. 25년 초공장 증설 착공 후에 25년 말에 완공 예정이다. 자, 제일 중요한 게 뭡니까, 여러분들? 이 capa를 늘림으로써 26년 매출 목표인 2조 원을 달성할 수 있다라는 거겠죠. 여기에 추가적으로 인공지능 반도체 시장의 급격한 성장으로 HBM 수요가 뭐하다? 계속해서 증가를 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고객 만족 실현을 위한 차세대 TC본더 출시와 함께 26년 2조 원 매출 목표를 달성할 수 있는 생산 capa를 모한다는 거예요. 미리 준비를 하겠다라는 겁니다. 자, 기업은요, 철저히 이윤을 추구하는 집단이기 때문에 이런 공장 부지를 구입하기 전에 철저한 뭐를 합니까, 여러분들? 사전조사를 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자, 수익성이 충분히 나오기 때문에 뭐 한 거예요? 공장 부지를 구입하고 실질적으로 capa를 증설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상 초반에도 말씀드렸듯이 현재 한미반도체 주가가 조금 지지부진할지언정 실적 발표 나온 이후에 호실적을 기록함과 동시에 한미반도체는 뭐 할 수 있다, 여러분들? 강력한 상승이 나와줄 수 있다. 왜냐? 한미반도체의 주가를 계속해서 끌어올릴 수 있는 모멘텀은 여전히 유효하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자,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주기적으로 주가 움직임 이슈들 체크해서 우리 쾅쾅 여러분들한테 브리핑 드릴 거니까요. 우리 쾅쾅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신 이후에 올라오는 영상들 어떻게 하면 된다, 여러분들? 놓치지 않고 꾸준히 시청을 해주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한미반도체 관련된 모든 핵심 정보들 저희 무료 정보방에서 하나도 놓치지 않고 실시간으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한미반도체에 대한 핵심 정보들도 받아보시면서 중간중간 강력하게 상승 나오는 종목들로 수익까지 놓치고 싶지 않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저희 무료 정보방 들어와 주시면 되고요. 저희 정보방 우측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숫자 4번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종목 브리핑 영상으로 인사드릴 예정이니까 다음 영상도 많은 시청, 많은 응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내일 적금 깨서 살 종목 알테오젠, 이 글은 성지가 될 것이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몰빵할 종목을 알려준다. 과연 그 누가 몰빵한 종목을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냐? 알테오젠 차트 보시면 9월 12일 이날이거든요, 여러분들. 자, 이날부터 고점까지 쭉 끌고 왔을 때 주가 여러분들 몇 배 상승했습니까? 자, 3배가 넘게 상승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딱 한 번 추천해드리고 여러분들한테 끝나는 게 아니라 계속 계속 추천드리면서 브리핑도 드렸었죠. 자, 알테오젠 역시나 신고가 간다라고 말씀드렸다. 자, 대신 절대로 머크와의 합병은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고요. 독점 공급만 하더라도 주가는 계속해서 신고가로 갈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거든요. 자, 근데 알테오젠 최근에 어떤 이슈 나왔습니까? 머크와 이제 독점 계약으로 변경을 했죠. 두 번째로 말씀드릴 종목은 바로 이 한미반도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자, 저희 무료 정보방 보시면 6월 28일 날 이 한미반도체를 추천드렸어요. 자, 추천드리면서 뭐라 그랬습니까, 여러분들? AI 반도체의 핵심이다. 엔비디아의 직수혜를 받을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거든요. 자, 그리고 그 이후에도 보시면 7월 13일에도 이 한미반도체 추천드렸고요. 이때도 마찬가지로 이 한미반도체가 어떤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그 이후에도 이 한미반도체에 대한 핵심 정보를 계속해서 여러분들한테 올려드리면서 브리핑을 해드렸거든요. 자, 한미반도체 6월 28일이면 이날입니다, 여러분들. 자, 이거는 일봉이 아니라 주봉이에요. 자, 마찬가지로 이때부터 쭉 끌고 왔으면 3배 가까운 수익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이렇게 저희 무료 정보방에서는요, 시장에서 확실한 모멘텀을 가지고 있으면서 강력하게 시세 분출할 수 있는 종목들 선별해서 여러분들한테 계속해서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무료 정보방에서는요, 종목만 추천해드리는 게 아니라 시장의 주도 섹터가 어디가 될 수 있는지, 우리는 어떤 전략으로 시장을 대응해야 되는지 하나하나 전부 다 짚어드리고 있거든요. 자, 보시면 23년 8월 달에 뭐라 그랬습니까, 여러분들? 미국 시장은 엔비디아가 주도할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보시면 과거에는 테슬라가 주도했다면 지금은 엔비디아다. 그러니 국내 주식도 한미반도체, 이수페타시스 같은 종목들이 대장이다 라고 언급을 해드렸습니다. 자, 보시면 저희 정보방에서 이 이수페타시스도 1월 달에 이미 추천을 드렸었죠. 자, 그리고 뭐라 그랬습니까? AI 확장에 꼭 필요한 반도체 PCB 라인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이 한미반도체가 시간에 하한가 갔을 때 있거든요. 왜냐? 실적이 안 좋아서. 그때도 뭐라 그랬습니까, 여러분들? 헛소리하면 안 된다. 자, 왜 헛소리하면 안 된다고 말씀드린 겁니까, 여러분들? 자, 한미반도체 3분기 실적은 원래 안 좋게 나올 것이 예상이 됐었습니다. 본격적인 실적이 나오는 부분이 어디였어요? 바로 4분기부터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적 쇼크로 인해서 시간의 하한가에서 파는 거는 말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거든요. 그러면서 11월 날 여러분들한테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자, 한미반도체의 업황은 이제 시작이다. 내년에 어떤 슈퍼사이클이 일어나는지 두고 봐라 라고 말씀드렸거든요. 자, 한미반도체는 에코프로급 상승이 나와줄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그 이후에 계속해서 보시면 한미반도체 핵심 이제 정보들 여러분들한테 언급을 해드리면서 추천을 껴드렸거든요. 자, 보시면 12월 19일에도 이 한미반도체 종목 추천드리고, 자, 그리고 이때 뭐라 그랬습니까, 여러분들? 2024년도 황제주는 한미반도체 이것이 될 것이다. 그 핵심에는 HBM이다 라고 말씀드렸거든요. 자, 그리고 12월 27일 날 마찬가지로 차트 브리핑을 해드리면서, 자, 한미반도체 정말 무서운 주식이다. 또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 24년도 황제주는 한미반도체가 될 것이다 라고 계속해서 언급을 드렸습니다.
언급을 드렸습니다.
그 이후에도 보시면 계속해서 한미반도체 언급을 해드렸죠. 자, 1월 2일에도 한미반도체, 2월 5일 날도 한미반도체, 그리고 2월 6일 날도 추천드렸습니다. 한미반도체. 자, 그러면서 뭐라 그랬습니까? 시간의 하한가 갔을 때부터 오히려 기회니까 쓸어 담으라 라고 저희가 브리핑을 해드렸었죠. 저희 무료 정보방에서는요, 가장 적절한 시기에 가장 최고의 섹터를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린다. 자, 보시면 2차전지 대시세 놓쳤나, 에코프로, 포스코 대시세 놓쳤나, 반도체, 로봇, AI, 자동차까지 대시세를 놓친 적이 없거든요, 여러분들. 저희 정보방 들어오셔서 검색해보시면 전부 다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우리가 시장을 대응할 때 가장 큰 핵심이 뭐냐? 결국에 종목수를 많이 가져가는 게 방법이 아니다. 자, 방향성이 맞으면 수익이 나는 거고요. 이게 맞지 않으면 결국에 뭐 할 수밖에 없다? 손실이 날 수밖에 없다. 자, 마지막으로 저희 정보방에서 같이 시장 대응하면서 수익 보셨던 분들의 이제 수익 인증 내용 보여드리면, 자, 계속해서 이렇게 많은 수익이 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시장에서 많은 수익 나기 위해서 결국에 핵심 뭐라 그랬어요, 여러분들? 남들보다 한 발짝 앞서 나가야 된다. 자, 남들이 모두 2차전지 섹터에 이제 집중을 하고 있을 때 저희는 어떤 섹터에 집중했습니까? 다가오는 반도체 대시세를 준비를 했습니다. 자, 앞으로 시장은 금리 인하를 더불어서 계속해서 상승할 수밖에 없는 모멘텀이 나와줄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다가오는 상승장 내가 제대로 대응하면서 수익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어떻게 하시면 되죠? 저희 무료 정보방으로 입장해 주시면 되고요. 저희 정보방 들어오시는 방법은요, 우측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숫자 4번만 보내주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문자 보내주신 번호로 절대 개별적인 연락을 드리지 않으니까요. 그 부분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희 DS경제연구소 무료 소통방 입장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어떻게 하면 된다고요? 아래 보이는 번호로 문자로 숫자 4번만 보내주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종목 브리핑 영상으로 인사드릴 예정이니까 다음 종목도 많이 많이 시청 부탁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